안녕하십니까. 이십오 년 술쟁이 오춘봉입니다. 으! 예, 또 하루가 밝았죠. 벌써 금요일이요. 환장하겠어. 예, 이천십구 년 예, 삼월 이십구일 예, 금요일 예, 오전 여덟 시 이짝저짝에 오춘봉은 예, 파밀리 아파트, 예, 파밀리 아파트, 어, 이 슈퍼 홈마트거든요. 이 동네 대형마트죠. 예, 홈마트 앞에 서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 마트 앞에서 이렇게 이짝저짝 다니다 보니까 아이고, 우리 양 꽃미남이죠. 예. <laughs> 맑게 믿는 미소로, 예, 우리 송중기, 예, 하이트, 하이트 맥주잔 들고 이렇게 있길래, 아, 여기서 뭐 한번 시원하게, 예, 우리 뽕스팬 여러분, 예, 이게 꽃미남 아닙니까? <laughs> 오춘봉이랑 비슷한가? 예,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예, 구라뻥 일도 없습니다. 예, 우리 송중기랑 함께, 예, 이 동네에 파밀리 아파트 상권 끼고 어떻게 지금 시-, 실시간으로 흐르고 있는지 한 바퀴 빙 돌면서, 예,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그대로 한번 한 바퀴 돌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예, 공병 안내가 있네. 공병 안내. 예. 요즘 공병들 회수에 대한, 어, 이렇게 공병 회수에 관한 안내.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 예, 사이에만 회수합니다. 예, 아침하고 저녁 혼잡해요. 공간인데요. 최대 삼십 병 갖고 오세요. 협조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이거 산 것도, 예, 이렇게 다 할 수 없고, 예, 그냥 그 약속된 대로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예, 또 실시간 상권이니까, 예, 파인애플, 예, 한 통에 삼천 원, 예, 이렇게 쪽파 한 단에 이천팔백 원, 이렇게, 아, 고구마, 예, 고구마 한 박스에 칠천구백 원이네요. 예, 이런 건 좀 매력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실시간이니까, 예, 양파는, 예, 삼천팔백 원, 예, 이렇게 다양한 물건들이, 예, 이렇게, 뭐, 이거 쫄쫄이 바지요. 이런 거 매력 있네. 얼마나 모르겠네. 쫄쫄이 바지. <laughs> 이렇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주봉도 이렇게, 어, 파밀리 아파트 상권 한번, 예, 돌면서, 어, 있으면 대로 없으면 대로, 예, 함께 우리 뽕스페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새로 진 건물인데 일 층에는, 예, 베스트 육가공 판매장이 들어와 있네요. 이 육가공 아시죠? 정육점도 하고, 예, 또 그리고 가공, 가공해서 납품 도매를 하는 거예요. 예, 여기 보면 지금 계란 세일하고, 예, 엘에이 갈비 행사, 예, 훈제 치킨, 예, 훈제 오리, 예, 이렇게 행사를 많이 하고 있네요. 예, 세일도 많이 하고 있고, 예, 이렇게, 어, 신축 건물 일 층에는 베스트 육가공, 예, 이렇게 입점해 있습니다. 예. 동네 보면, 예, 겹치죠. 이게 딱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라, 예, 상권들이 겹칩니다. 예, 이렇게 육가공, 이렇게 정육점이 지금 여기는 새로 요번에 이제 신축으로 들어와서 새로 오픈한 데인데, <clears throat> 이렇게 아파트 상권 보면 위로 걸어 올라가면 사실은 다 이렇게, 어, 한일 축산의 정점하고 다 위치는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항시 그렇더라고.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큰, 작은 게 하고 있는데 큰 놈이, 예, 치고 들어오면, 예, 작은 가게가 일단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이게 어렵다는 건 인정해야지 뭐. 예, 그 현실입니다 이게. 그래서 어느 정도 상권 보호되면 서로 그냥, 예, 먹고 사는 데는 S만큼 문제되지 않을 거라 생각되는데, 뭐든 과열 경쟁이 뭐든 너무 심한 것 같아요. 그게, 그게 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모르겠습니다. 오춘봉이 알 수도 없고. 근데 이렇게 동네에 보면 아파트 앞에 문방구죠. 예, 문방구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 예, 김밥집, 예, 김밥집은, 예, 안에 영업을 하고 있네요. 예, 그리고 여기, 어, 여기는 아파트 참 되도록변에 좋은 상권인데 현재는, 예, 임대 중에 있습니다. 예, 뭐 공실들이 많죠. 여기저기 가나. 예, 지금 이 아파트 파밀리 아파트 상권 그대로 들고 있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축산점인데 이렇게 작게 분주하게 잘 하고 계시는데, 예, 그 위에 큰, 예, 대형, 어, 육가공, 예, 베스트 육가공 이게 판매장이 들어와서, 예, 조금 타격이 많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대형마트도, 예, 바로 붙어서 한 군데가 더 있죠. 이렇게. 예, 아까, 어, 대형마트하고 여기는 아파트 정문 앞에 대형마트인데, 예, 아까 처음에 초입에 있는 홈마트가 좀 더 대형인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한번, 어, 있는 대로 또 이 아파트 상권 보면, 이 아파트 보면 부동산 많죠. 예, 보면 그 시세들이 다 이렇게 한눈에 나와요. 이렇게 보면 요 파밀리 아파트, 예, 보편적으로 한 이억, 이억 삼천 이짝저짝 하네요. 이억 삼천, 예, 이억 삼천 이짝저짝이면, 예, 파밀리 아파트 매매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예, 있는 그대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아파트 상권 이렇게 뭐 세탁소하고 미용실, 예, 여기 뭐 이렇게 아침 일, 이런 시간, 예, 있으면 대로 없으면 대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있는데, 예, 이게 뭐든지 그렇습니다. 이 과열 경쟁이라는 게 참, 어, 그냥 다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거를, 예, 참 어지간하 해야 되는데, 예, 이렇게 아파트 보면 일 층에 어린이집, 예, 이런 거 아시죠? 일 층에 어린이집, 이렇게, 예, 이거 요즘에 보면 아파트 일 층에 어린이집이나 이런 데 놀이방 꼭 있죠. 예. 지금 여기는, 예, 파밀리 아파트, 예, 정문을, 예, 오춘봉이 걸으면서 뽕스팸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뭐를 꼭 담고자, 뭐를 나누고자 하는 거 없습니다. 이렇게 다니면서 오춘봉이 뽕스패밀리하고, 어, 이렇게 아침, 예, 이런 시간 데이트도 하고, 오춘봉도 좀 걸으면 건강에 좋지 않겠습니까? 예, 우리 내추럴하게 소소하게 가자고. 가다 보면 이렇게 참새도 이렇게 찍히고, 예, 뭐 이런 게 사실 아니요? <laughs> 예, 이렇게, 예, 참새와 같이 나란히 하고 있는 이십오 년 오춘봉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참새들아 반갑다. 예, 이렇게 아파트, 예, 상권을 이짝저짝 걸으며 우리 뽕스 패밀리하고, 예, 오춘봉도 걸으니까 몸에도 좋고 이렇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문을 걸어 나오니까 이렇게 파밀리 어린이집이 나오네요. 예, 어린이집이 나오고, 여기 신축, 어, 원룸 건물이에요. 이렇게 두 개 다 신축인데 일 층에 예, 브릴랑, 아이고 이름이 어렵네. 커피숍이 예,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인테리어를 아주 비싼 금액으로 한 것 같습니다. 예, 이 정도 하려면 대략 한 이억 이짝저짝은 들 텐데, 있던 동네에서 이렇게 멋있게 인테리어해서 예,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예, 곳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편의점이 지에스 이십오 씨 편의점하고 예, 세븐일레븐을 마주보면서 이렇게 함께하고 있어요. 이게 뭐 사실 작은 상권에 한 군데면 충분하려면 예, 한 군데 있으면 한 군데 꼭 들어와. 예, 지금 지에스 이십오 씨하고 세븐일레븐 예, 두 군데가 이렇게 함께 나란히 마주보면서 예, 편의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지에스 이십오 씨, 예, 맞은편은 예, 세븐일레븐. 예. 그러니까 이러니까 뭐 이 편의점이 잘 될라 해야, 해야 잘 될 수가 없어요. 예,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죠. 예, 이렇게 뭐 간단하게 파밀리에 아파트 예, 이렇게 예, 한 바퀴 돌아봤는데 앞으로 그렇습니다. 우리 뽕스페밀리하고 예, 오춘봉은 뭘, 뭐 있습니까? 이렇게 그냥 그날 그날 예, 소소한 것들 예, 오춘봉이 예, 나누면서 또 함께 하고 예, 요 지에스 한번 이것도 볼까? 예, 지금 예, 건널 수가 있어가지고 한번 건너서 보겠습니다. 예. 지에스 이십오 씨에 아, 이거 뭐라고 써있네. 아, 삼일운동 당신들을 존경합니다. 이런 게 써있네요. 그리고 행사들을 참 많이 하네요. 지에스에서는. 예, 이런 행사. 그리고 아, 이런 것도 있네. 끓여 먹는 재미가 맛있다. 예. 라면 자판기인 것 같습니다. 라면 자판기. 예. 아, 계란도 넣어도 돼요. <laughs> 아, 이런 라면 자판기가 있네. 오춘봉. 이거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언제, 어, 기회 되면 오춘봉이 간다. 예. 불도저 오춘봉 컨셉으로 이런 것들 한 번도 해보지 못한 것들, 예, 재미났고, 예, 맛있는 것도 아니면 재미난, 어, 뭐, 거리들, 예, 뭐든 간에 오춘봉이, 예, 앞으로는, 예, 오춘봉이 간다. 예, 불도저 오춘봉으로, 예, 좀, 어, 재미난 모습 또 맛있, 또, 어, 새로움을 도전하는 모습 이런 것도 앞으로 뽕스에 나누려고 합니다. 예, 앞으로 오춘봉이 뽕스에 가면서 이짝저짝도 하고 뭐, 뭐 라이브도 하고 있는데 우리 가는 길은 끝이 없죠. 예. 왜? 우린 라이브잖여. 그리고 구라뻥이 일도 없잖아. 세상 제일 무서운 거요. 예, 라이브에 구라뻥 없으면 예, 뭐든 두려움이 없습니다. 예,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대로. 예, 아침에 우리 뽕스팸과 함께 예, 있는 그대로 사실 간단히 나눠봤는데 예, 실시간으로 이렇게 예, 요거 <laughs> 이 라면 예, 나만의 레시피대로 이 가격 실화냐 예, 지에스 이십오 씨 라면 자판기 예, 앞에 서 있습니다. 이거 앞으로 예, 이런 거 한번 예, 오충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대로 예, 우리 뽕스와 함께하는 이십오 시 오춘봉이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따 저녁 아홉 시 이짝저짝 예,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